또 목사님하고 식사를 했거든 내가. <laughs> 다미 덕분에 목사님한테 편지 받았다. <laughs> 다미야 고맙다 아주. 덕분에 내 세상에서 가장 받은 편지 중에 가장 부담스러운 편지였다 진짜.
진짜?
어.
웃겨.
녹음하니?
어.
<laughs> 불안해.
예.
뭐만 하면 녹음해가지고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아.
아예 블로그 하잖아, 유튜버.
아 진짜?
응.
너 유튜버야?
응.
뭐야 또 다미스런이야?
어.
진짜 완전, 엄청 오래됐는데?
미안하다.
너 나와도 돼?
좋아요 눌러줄게.
너 나와도 돼?
안돼 안돼.
왜? 탁구쟁이 좀 보여줘. <laughs>
<laughs>
어? 안 돼?
안돼 안돼.
왜?
나 이거 초상권이 있어.
뭐야?
난 그 유튜브 할 줄을 몰라. 유튜브에 근데 나도 있어. 나 치면 나와.
뭐? 진짜?
송양아 치면 나와.
오, 못해, 못해. <laughs>
그때가 몇 월이냐? 좀 오래됐지. 많이 바뀌었지.
아, 진짜? 지금은 자세가 달라?
작년이잖아.
아니, 근데 뭐 제대로 받는 게 없어? <laughs> 엉덩이 빠지는 거 봐.
야, 국물 맛있다. 먹어라. 얼큰하다.
야, 엉덩이 너무 빠지는데?
야, 그만 봐. 야, 개콘 보냐?
<laughs> 아니, 화면을 자꾸 벗어나.
나 엉덩이 너무 빠져.
너무 웃겨.
애들 맨날 곤장 좀 맞아야겠다. 난 약간 수비적으로 하거든.
응.
그래가지고 뒤로 빠지면서 해.
아, 뭐야. <laughs> 진짜 못해.
야, 다미야, 나 그래도 우승했어.
어? 그러게, 이걸로.
기사도 나와.
아,
네이버에 치면은.
기사 너가 보여줬어.
그거 보여줬냐?
응.
조만간 또 다른 거 보여줄게. 아직 그 한 적이 우승한 적이 없어서.
뭐? 너 이제 올라가 결승?
올라가야지.
오, 자상한 양화.
이 정도는 자상해야지 사람이. 진짜 1등 신랑감. 차기 청년부 회장.
야,
일단은 다미부터 못 나오게 해야지.
뭘 못 나오게 해?
청년부.
왜? 아,
나한테 방해되는.
<laughs> 오, 이 학습된 모습.
다 너는 퍼먹어 이제.
아이씨.
<laughs> 꼭 구독자 수가
진짜 맛있어.
3만 명을 돌파해서 꼭 나에게 맛있는 거를 매일 사줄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.
응. 그러면 너 얼굴 나와야 돼.
다 나의 사리사욕을 위해서.
그럼 너 얼굴 나올 거야?
안 돼.
왜?
안 돼, 안 돼.
어차피 그 송양아 유튜브에도 떴잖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뜨지 마.
살이 너무 쪄가지고 얼굴이 별로 안 예쁘게 나와. 좀 예쁘게 나와야 하지.
아니야.
나 안 나오고 싶었던 게 아니라 자기 살쪄서.
<laughs> 그러게.
그리고 하려면 정확히 어느 정도 계약을 맺고 나한테 어느 정도 주고 해야 돼. 떼준다고 하는 광고 수익료나 그런 걸 얘기하고 해야지 이렇게 막 하는 거 아니야. 나중에 이거 나중에 유튜브에 떴으면 내가 바로 신고하지.
나 광고 아예 안 넣어.
안 주는 거지, 안 내주는 거지 유튜브에서.
<laughs>
이래도 잘 될 수 있어. 좀만 기다려봐.
거울 있어. 아, 나 그런 거 안 바래.
응?
그런 거 안 바래.
욕심이 있어야지 사람이. 그거 왜 하는 거야?
어쩌라는 거야?
꺼 이제.
<laughs> 다 먹. 어우, 야, 너 뱃살 나왔어.
하지마. 안 돼.
와, 우리 진짜 다 먹었네?
오, 나 근데
야, 내가 얘기했지. 야, 내가 얘기했지. 딸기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이거. 이게 딸기 빙수야? <laughs> 야, 이거 봐. 진짜 아껴 먹는 거야 이거 뭐. 어? 너무한 거 아니냐? 이게 또 딸기 빙수야.
일단 앉아봐. 어디?
여기에서 딸기맛 나나?
아, 우리 한번 믿어보자.
<laughs> 여기서 딸기맛 나나?
이건 진짜 사기다. 이거. 사기꾼이다. 그러나.
아, 여기서 딸기맛 나나? 먹어봐.
먹어봐.
여기서 딸기맛 날 수도 있어.
아, 진짜 말도 안 돼.
아, 그치. 믿어야지.
아,
<laughs>
아,
야, 진짜 속을 뻔했잖아.
야, 아우.
아, 밑에
오.
됐다.
깔아놨구나.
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. 야, 근데.
진짜, 야, 너 지금 그런 하면 욕했어. 너 지금 알지도 못하고 속 파헤쳐지지도 못하고.
아, 근데. 아, 야, 근데. 야. 그 앞에 거 편집해라. 좀 그렇다. <laughs> 되게. 되게. 편집해서 뒤에 걸 편집하든지 앞에 걸 편집하든지 해가지고.
먹어봐. 어때? 맛있어?
아, 얘를 찍어야 재밌는데.
우유 맛이야.
우유 맛이야? 딸기 맛도 나게 먹어봐.
딸기랑 같이 먹어볼게. 이게 생딸기 아니지만 이게 시럽에 절여놓은 딸기지만 그래도 이런 것도 다 가치가 있는 딸기단 말이지. 이런 거 딸기 쬐끄만 거 다 나오는 거야.
어때?
아, 내가 원하던 맛이야. 이거지. 이게 딸기 빙수지. 역시 내가 그러나 빙수밖에 안 먹거든.
앞에 거 넣을 거야. <laughs> 야, 대박.
유튜버님 이런 것도 찍어요?
아니, 여기도 놔. 그냥 나 보게.
왜?
너무 불편하지 않냐 너?
아, 괜찮은데 나왔을 때 괜찮아.
그럼 일로 와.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아니, 괜찮아.
아, 그렇잖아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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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자, 이제 저희가 입이 심심해서 또 2차로 왔죠.
저 렌즈 깨고 싶다 이거. 왔는데 자, 한번 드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너가 했잖아. 너가 시작한.
이게 또 허니브레드, 여기 허니브레드 그렇게 커요. 사이즈가 다른 데는 스몰 사이즈인데 여기는 X small이에요. 더 작아요. 하지만 그래도 크게 보여요. 이상한 헛소리 했고 빨리 드셔보세요. 그럼 올리는 거 아니야. 준비가 안 돼 있잖아. 내가 준비가 안 되는데 올리면 어떡해. 은근히 카메라 앞에 긴장돼 나도. 그만하고 먹자. 친구야, 먹자. 갔다 와서 삼겹살 먹자.
알겠어.
삼겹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누가 사준다고?
우리 다미가 유튜버로 꼭 성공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항상 매일매일 고기 사주는 그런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.
누가 사준다고?
나는 그런 친구를 있었으면 좋겠어. 그게 바로 다미였으면 좋겠어.
너가 사주면 되잖아.
알았어, 내가 살게. 내가 살 테니까는 그때 한번 보도록 하자.
오케이. 어.
언제 한다고?
그래.
8월 17일? 그럼 8월 17일 저녁 몇 시에 먹을까? 다시 찍자.
주일날? 아, 토요일날?
다시 찍자. 여기서. 너무 잘 먹었어? 아, 민선 이제 내일 가니까 다미야 잘 가고 갔다 와서 우리 뭐 고기라도 한번 먹자. 알았지?
너가 사준다고?
아, 내가 사줬지.
알겠어.
내가 한번 사면 다미가 세 번 사고 그렇게 하면 되지.
알겠어, 알겠어. 그래.
필리핀 잘 갔다 오고 다미도 뭐 10시까지 잘 가고 출근한다며.
응. 응. 어딜?
아, 월요일날 출근 안 한다 그랬지.
어.
자, 그럼 잘 자. <laughs> 그러면 되지.
<laughs>
잘 자고 나 갈게.
어.
붙잡지 마.
<laughs> 제발 가.
갈게.
어.
이따 보자.
TMT 안녕.
자.
잘 가.
됐어? 그 정도면 된 거야.
어.
꺼져 이제.
<laughs>
가.